물이고.
네.
그러죠?
네.
흙은 거름기가 많아야 작물이 잘 되겠잖아.
네.
물은 거름기 유기질이 많으면은 그 오염수 아니야.
네. 네.
근데 집 짓는 흙은 유기질이 없을수록 좋은 거 아니겠어?
네.
그러니까 이제 이 표토층을 좀 긁어버리고 그 밑에 거를 파가지고 쓰면 된단 말이야.
네. 네.
집을 지을 때. 그게 가장 좋은 집이야.
네.
뭐 빨간색이니 뭐 저 황토니 그런 거 살 필요가 없단 말이야. 그게 좋은 흙이 아니니까.
네.
그래서 이제 자기가 사는 근방에 이렇게 틀을 정리하다 보면은 땅을 파면 깨끗한 흙이 나오겠잖아.
네.
그 흙을 이렇게 뜨다가 입도 분석을 해야 된단 말이야.
네.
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구조체와 응고체 비율을 알아야 된단 말이야.
네.
더 쉽게 이야기하면은 그 흙 이만침 속에 모래 성분하고 점토 성분 비율을 알아야 된단 말이야. 그래 집을 진짜 사용할 거 아니야.
네.
그렇게 따져가지고 집을 짓는 것이지 다른 데서 비싼 흙 살 필요가 없는 거야.
네.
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색깔이 노랗든지 황토가 아니라도 좋은 거야.
네.
우리나라 사람들은 색깔에 깜빡 죽는단 말이야.
네.
개를 잡아먹어도 노랑이를 잡아먹고 돼지를 잡아도 검정돼지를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들 그러잖아.
네.
흙에는 색깔이 있는 게 아니야. 빨간색 그 적토 그 전부 다 그 쇠 산화물이야. 말하자면 그게 오히려 안 좋은 거죠.
네.
점토가 좋은 거지. 점토가 많이 있는 건 좋은 면은 있는데 아주 건강한 흙은 아니단 말이야. 건강한 흙은 자기 주위에 파가지고 표토 좀 긁어내버리고 유기질이 없는 그 순수한 흙을 캐가지고 입도 분석을 해보면은 강원도의 땅들은 대부분 점토보다는 마사 아니면은 모래 성분이 많아. 그 비율이.
네. 네.
근데 저 전라도 저 해변 쪽에는 빨간 흙을 파보면은 그거를 분석해 보면은 그거는 모래 성분이나 마사 성분보다는 점토 성분이 많단 말이야.
네.
그래서 진흙이라 찰흙이래가 그거를 많이 쓰는데 찰흙만 가지고 집을 짓는 게 아니란 말이야.
네.
찰흙을 많이 갖다 붙이면 금이 간단 말이야.
네.
모래가 많이 들어가면 금은 안 가는데 여물지를 않지. 잘 붙질 않으니까.
네.
그 비율을 잘 맞추는 것이 이제 실력이야. 그게 이제 나 집짓기 할 때 흙을 가지고 만지보자고 물 해가지고.
네. 네.
실습에 그런 게 다 교육이 있으니까 실제로 흙을 하나 파가지고 입도 분석을 해보고 구조체가 몇 프로, 응고체가 몇 프로 입도 분석을 해가지고 그 감도를 흙을 물칠해가면서 자기가 만져봐야 돼, 이게.
네.
그래가지고 벽에다가 붙여가지고 햇빛에 말라봐가지고 금이 얼마나 안 가는가 그거를 느껴봐야 된다고.
음, 그 입도 분석이라는 건 무슨 기계로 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만져서 이제 만져서 하는 거예요?
만져서도 할 수도 있고 이제 피트병에다가 이어가지고 물을 이어가지고 막 흔들어가 놓으면은 그게 쫙 깔아앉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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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묵은 모래부터 가는 모래, 그 다음에 점토 이래 물 이렇게 하면은 그 양을 알 수 있단 말이야.
아,
이렇게 이제 인위적으로 실험해가지고 만드는 방법도 있고, 우리 같은 사람은 대충 흙을 파가지고 만져보면 안단 말이야.
예,
이렇게 물칠해가지고 그래가 붙여가지고 말라보면 안단 말이야.
예, 예, 예,
아, 금이 안 가면은 잘 붙는데 금이 안 가면 적당한 흙 아니야.
예, 예.
집짓기 하는데. 그런 거지 기본이야.